2015년도였는데요. 그때도 이제 미분양도 좀 있었었던 상황이었어요.
맞아요. 그때까지 안 좋았죠.
무주택에서 내가 아파트 두 개를 소유할 수 있다. 지금 투자하시는 분들은 뭐 IMF 뭐 이런 거 다 겪어보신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네, 김진영 대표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대표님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전 현재 유튜브에서 빌딩 진영쌤으로 활동하고 있고요. 빌딩진영쌤 부동산 중개와 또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빌딩이요.
네.
부동산인데 아파트가 아니라 빌딩 쪽이다.
네, 빌딩 매매와 또 디벨롭 컨설팅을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약간 부동산이라고 한다면 이꼴은 이제 아파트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빌딩은 약간 좀 고가고, 그죠?
네. 네.
일반적으로. 그래서 아, 이거는 좀 내가 투자할 만한 건 아니다라는 선입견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본다면 오히려 약간 좀 투자 기회가 많을 수도 있는 그런 시장 같긴 하거든요.
네.
제가 느끼기에는.
네, 네.
그래서 이제 대표님 모시고 과연 현재 시점에서 이 빌딩 시장 어떻고 그 다음에 투자 가치는 얼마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일단 대표님 스토리가 좀 궁금한데 제가 듣기로는 원래 월세방에 살다가 30대 워킹맘이 5년 만에 이제 160억의 자산을 잃었다라고 이제 제가 들었거든요.
네. 네. 네.
이 스토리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사실 제가 불과 5년 전까지만 해도 무주택자였는데요. 그러니까 제가 결혼은 지금 13년 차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재 네네, 결혼을 빨리 했습니다.
빨리 하셨나요, 결혼? <laughs> 상당히 젊으셔가지고.
<laughs> 27살에 결혼을 했어요.
아, 네네.
그래서 제가 지금 13년 동안에 이뤄낸 그거지, 5년 전까지 제가 그 시드머니를 모으고 이 자산을 불리기 위한 그런 준비 단계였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원룸에서 생활을 한다는 게 정말 이게 아이가 생기니까요.
네.
또 그 원룸에서 이 아이가 또 태어나서 또 자라면 또 너무 좁잖아요.
너무 좁죠.
<laughs> 네.
아, 너무 좁아요. 네.
그리고 그 좁은 것도 문제지만 이 월세집에서 생활을 한다는 게 저에게는 정말 지금의 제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원동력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열심히 살아야겠구나.
그런 시절이 있었던 게.
여기 벗어나야 되겠구나.
네네. 네.
그러면서.
그래서 정말 악착같이 아이를 시부모님께 맡기고 정말 악착같이 일을 했어요. 평일하고 주말 할 것 없이 제가 공인중개사 그 자격증을 따서 바로 개업을 해서 지금까지 계속 그 중개업을 해왔고, 중개업도 원룸 중개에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아.
계속 강남에서 시작을 했었고, 원룸 중개에서부터 고급 빌라, 상가 사무실에 걸쳐서 빌딩 매매를 전문으로 중개를 하게 되었고요. 제가 그 원룸에서 <clears throat> 내 집 마련을 해야겠다라고 목표를 세운 건 처음에 계기가 임대 아파트에 당첨이 됐었어요.
아, 네.
그래서 정말 제가 그 원룸 단칸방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각종 부동산 카페에 다 가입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때 공부를 하려고.
아.
예, 그래서 정말 임대 아파트에 당첨되기 위해서 정말 좀 많이 공부를 했었고 당첨이 됐었는데요. 근데 사실 임대 아파트에 딱 들어가게 되면 원룸에서 임대 아파트 들어갔을 때 얼마나 행복했겠어요. <laughs> 방 두 개, 거실도 있고 또 아이도 데려와서 키울 수가 있어서 너무 행복했는데 그때 당시에 보증금이 3천에 월세가 33만 원이었거든요.
맞아요. 아.
그러니까 이렇게 월세가 적게 들어갈 때 더 악착같이 일을 해야겠다. 그래서 내 집 마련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더 악착같이 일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렇게 해서 저는 또 하나의 그 임대 아파트 당첨이 됐으니까 이제 내 집 마련을 또 공부를 했죠. 그래서 또 분양권을 공부하게 되었고 수원에 있는 분양권을 분양받게 되었습니다.
음.
네, 그렇게 해서 이제 분양을 받고 2년 후에 제가 실제 입주를 하려면 잔금을 모아야 되잖아요.
음.
그때 당시 이제 그 수원에 있는 분양가가 3억 6천만 원이었어요.
어.
그럼 계약금이 3,600만 원. 그럼 중도금 대출을 받더라도 잔금 한 1억 정도를 모아야 됐기 때문에 이게 저 혼자 일한 건 아니고 남편이랑 같이 일을 했으니까 좀 더 빠르게 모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1년 만에 그 잔금이 모였습니다.
오.
네. 그래서 이 잔금이 다 모여졌으니까 안주해서 그냥 천천히 일을 해도 될까? 아니면은 내가 더 벌어서 대출을 덜 받고 들어갈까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저는 재투자가 그때 시작된 것 같아요.
음.
같은 아파트에 분양권 한 개를 더 샀습니다.
아.
네.
아.
그때가 2015년도였는데요. 그때도 이제 미분양도 좀 있었었던 상황이었어요.
맞아요. 그때까지 안 좋았죠, 부동산 시장이.
네, 네, 네.
네, 네.
근데 저는 그게 하나 무주택에서 내가 아파트 두 개를 소유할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이제 그렇게 첫 투자가 시작이 되었는데요.
음.
그렇게 또 잔금하고 이제 입주를 할 시점이 2017년도였어요. 2년 후니까.
음.
근데 그때 제가 서초 임대 아파트에 살고 있었는데 수원에 한번 가게 되면 서울에 다시 돌아오기에는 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왜냐면 수원에 있는 아파트도 오르겠지만 서울에 있는 아파트가 더 빨리 오르겠지. 그럼 또 그만큼 난 더 열심히 일을 하고 돈을 더 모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정말 과감하게 분양권 2개 매각하고 제가 잔금하려고 모아두었던 그 돈으로 서울의 아파트를 정말 영끌해서 매입을 했어요.
아, 그 당시에.
네, 네, 네. 그래서 그때 당시 진짜 그냥 안전하게 수원에 살지 그렇게 영끌해서 부모님들 다 말리셨거든요. 근데 저는 정말 확신이 있었습니다.
음.
네, 네, 확신이 있어서 영끌해서 이제 서울 서초에 아파트를 매입을 했고 그렇게 3년간 정말 행복하게 살다가 제가 현업에 있잖아요.
어. 네네.
네, 정말 일반적인 빌딩 매매를 했을 때 건물주는 저와는 다른 세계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다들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런데 제가 그냥 일반적인 매매할 때는 크게 못 느꼈는데 신축하실 분을 중개를 해드렸는데요. 양재동의 매입가가 한 20억 초반이었어요.
음.
노후주택을 매입을 하셔서 신축을 하셨는데 네네.
아. 멸실을 한 다음에 신축한 거군요. 아.
근데 노후주택을 제가 중개를 해드리고 그분이 멸실하고 신축을 했는데 그분의 실투자 현금이 한 10억이 안 들어가시는 거예요.
음.
법인으로 레버리지를 최대한 활용하신 거죠.
그래서 제가 그때 탁 영감을 받은 거예요. 아, 이 10억으로 강남에 아파트 매입하기도 힘든데 이게 건물이 가능하네.
음, 음.
네, 건물, 그러면 나도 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를 매각할 결심을 했죠.
아, 강남에 살고 있는 아파트를.
네네. 그래서 그 아파트를 매각하고 저는 처음 건물을 매입했습니다.
오. 아, 그러면은 그때가 그럼 시점이 어느 정도예요? 그러면 2020년도에.
2020년도에요. 네, 네네.
아, 그러면은 그걸 그 아파트를 매각한 다음에 또 어느 지역에 이제 건물을 사신 거고, 그죠?
네네.
그걸 또 이제 멸실하신 다음에 다시 한번 이제 지어가지고 이제 가치가 확 오른 건가요, 그러면?
네. 네네. 그 아파트가 제가 그 7억 7,300만 원에 매입을 했었어요.
어, 네.
2017년도에. 그리고 제가 20년도에 매각할 때쯤 그 아파트 시세가 15억 정도 됐었습니다.
딱 두 배네요.
네네. 그리고 제가 그 역삼동에 건물을 매입했을 때는요, 한 31억 5천만 원에 매입을 했는데요. 제가 이 아파트도 지금 현재 15억이지만 이게 한 17억, 뭐 18억까지 갈 예상은 했어요. 올라갈 건 예상은 했지만 그래도 지금 내가 이 건물을 매입한다면, 이 건물을 매입해서 디벨롭을 해서 가치를 상승시킨다면 그게 훨씬 더 많이 오르겠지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두 개를 비교하고 어느 것이 더 크게 더 자산이 불려나갈 건지 그걸 좀 선택하고 했습니다.
음. 그러면 그때 이제 31억 정도 그 건물을 매입해서 이제 뭐 신축을 하신 거잖아요. 그죠?
네네.
그렇다면 지금 그 빌딩 가치가 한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지금 제가 신축은 지하 2층에서 지상 6층으로 근생으로 신축을 했고요. 지금 한 시세는 한 90억 원 정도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제가 아직 뭐 매각하기 전이지만, 네, 지금 또 주변에 거래되고 있는 신축이 거래되고 있는 그걸 반영했을 때는 그 정도이고, 그 연면적이 한 150평 정도 돼요.
네네. 음.
네.
음.
선정능력 역세권이고 그거를 저희가 준공하고 바로 한 달 만에 보증금 2억 원에 월 임대료를 2,500만 원에 맞췄습니다.
아, 어.
네. 그래서 수익률을 좀 높게 세팅을 해놓은 거죠. 네.
음. 그때 당시에는 그러면은 한 실제 매입한 데 들어간 돈이 한 어느 정도 된 거예요?
실제 현금이 제가 그 value up develop 하는 동안 그 1년치 이자 비용을 다 사업 비용에 넣어놓고 해요.
네, 네, 네. 아, 보통 그렇게 하는구나.
예, 그래서 금리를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했기 때문에 실제 제 이자까지 포함해서 14억 정도 들었습니다.
어. 음. 아, 딱 어떻게 보면 아파트 매각 대금이랑 비슷하네요.
네네. 그래서 저는 토지에 법인으로 매입을 했고, 토지의 80%, 그러니까 매매가의 80%, 그다음 공사비의 70% 대출을 받았습니다.
어. 음.
네.
그때만 하더라도 사실 아파트 규제, 이제 대출 규제가 엄청 셌던 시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빌딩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약했나 보네요, 그때는.
그때 딱 오르기 직전이었던 것 같은데요. 그때 제가 매입했을 때 평당가가 역삼동 6천만 원대였어요.
아,
네, 6천만 원대.
음,
그때도 사실 그 주변에서 얘기하는 게 강남 평당 1억 갈 것 같냐 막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정말 지금 평당 1억이 되었잖아요.
음. 네네.
네네.
어.
그래서 저는 그때 저렴했을 때 매입을 잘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본다면 정말 큰 자산가가 되셨는데, 근데 사실 시장이 약간 좀 좋은 측면도 좀 있었잖아요.
네.
시기를 잘 탄 측면도.
네네.
그래서 약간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아파트 시장은 뭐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아시다시피 뭐 기사나 뭐 뉴스나 보면은 맨날 급락했다, 역대 최저가다 막 그런 얘기 나오는데, 현재 좀 빌딩 시장은 좀 어떤 상황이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그쵸. 네. 지금 빌딩 시장은요, 저는 강남에 있기 때문에 강남을 위주로 좀 말씀드리면, 이렇게 포괄 양도 양수, 그러니까 지어져 있는 그대로를 영끌해서 뭐 최대 대출을 받아서 매입하기보다는 올현금으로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매입을 하시는 경우가 지금 있고요.
네네네. 음. 아,
그리고 그렇게 포괄 양도 양수하는 그런 건물을 매입하는 거는 지금은 조금 이자가 더 크기 때문에 조금 관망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맞아요. 이자 엄청 올랐죠.
네, 지금 투자하시는 분들은 한번 해보셨던 분들, 아파트나 뭐 상가 투자를 해보신 분들이 또 투자를 지금 하려고 하시고, 오히려 2019년도, 20년도 <clears throat> 이럴 때는 막 금리가 금액이 올라가는 상황이었어요.
음, 음,
예를 들어 40억의 매물이 나왔으면 이거 계약을 하겠다고 하면 매도인분들이 금액을 막 올리시는 거예요. 막 45억. 지금 매도 우위 시장이었기 때문에.
아,
근데 지금은 그런 시장은 아닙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네. 지금 매수 우위 시장이기 때문에 좀 옥석 가려서 좀 살 수 있는 시기예요. 그래서 지금 막 평당가가 막 올라가고 그런 상황 아니고, 지금 현재 강남 같은 경우에는 보합 정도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정말 좋은 물건, 평당가 괜찮은 것들을 좀 잘 보시고 옥석 가리셔서 매입하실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음,
그래서 한번 투자하셨던 분들은 그렇게 투자를 하시고 넘어오셨기 때문에 이 고금리 시기가 지나면 또 언제는 또 호황기가 올 거거든요.
음,
그거를 알고 계신 분들이고, 또 이렇게 또 어느 정도의 그 사업적인 위치나 또 현금 유동성이 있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그 어느 정도 좀 지금 올라갈 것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지금 팔 이유는 없으신 거죠.
음.
네네. 그렇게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빌딩 시장 같은 경우에는 현재 아파트 시장과는 좀 다르게 아파트는 막 빠지고 있는데 여기는 그냥 약간 보합세고 대신에 약간 좀 거래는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면 될까요?
네. 네네. 거래가 막 활발하진 않지만 또 그래도 거래는 되고 있습니다.
음.
네네.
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강남 같은데 뭐 몇백억짜리를 그냥 현금에 한 번에 산다든지 약간 그런 매물, 그런 거래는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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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를 들어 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뭐 강남의 평당가가 뭐 1억이다 이러면 뭐 8천, 9천대에 나오면 좋은 매물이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 잡으려고 지금 많이 지켜보고 있는 상황이세요.
그렇죠. 네. 아무래도 약간 좀 빌딩 시장은 자산가들의 좀 시장 그쪽 비중이 크다 보니까 확실히 일반적인 그런 부동산 아파트라든지 그쪽 시장과는 분위기가 좀 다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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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맞습니다.
괜찮은 물건이 나오면 바로 그냥 현금으로 사는.
네네. 이 건물 시장은 사실 부동산의 끝판왕이다라고 이제 할 수 있잖아요.
음,
네. 그래서 정말 어려운 일이긴 한데 이게 또 그 금리에 대해서 이자에 대해서 그분들은 뭐 IMF 뭐 이런 거 다 겪어보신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네네. 그래서 분명히 이 고금리 시기가 다시 이자는 내려갈 것이고 또 호황 시장이 다시 올 것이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음.